안녕하세요. 드림빅티비 장보민입니다. 오늘은 김포 걸포동에 있는 메트로자이에 와봤습니다. 지금 메트로자이 2단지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한번 가보시죠. 2단지는 2456세대로 되어 있어요. 지금 주차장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주차장도 굉장히 넓네요. 지금 가시는 곳은 33층 25평형을 보여드리려고요. 복도에서 내려서 바로 보이는 한강 뷰예요. 제가 직접 간 거 <laughs> 보여드리려고 삽입해 봤어요. <laughs> 들어가 보시죠. 메트로자이는 1단지, 2단지, 3단지로 나눠져 있고요. 총 세대수가 4229세대나 되는 굉장히 큰 대단지 아파트예요. 2020년 7월부터 입주 시작했죠. 단지별로는 1단지는 역에서 가깝고 2단지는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다양하고 3단지는 학교가 가깝죠. 또 부평 지역만 보시면 1단지 앞에는 복합환승센터가 들어서고 걸포 4지구에 스타필드와 MOU를 체결했죠. 부평 재개발도 3, 4, 5지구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몇 년만 지나면 김포의 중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계속 거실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현재 이 집은 멀리 장기동까지 보이는 거실 뷰고요. 거실하고 주방 창문이 맞통풍되어 있는 형이라서 냄새도 잘 빠지고 햇빛도 잘 들겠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와 드레스룸, 또 개별 욕실이 있죠. 안방도 굉장히 넓어요. 메트로자이 25평형 보면서 좀 놀란 게 수납이었어요. 보통 드레스룸이 없는 25평형도 많거든요. 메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납도 잘 되어 있고 드레스룸도 웬만한 34평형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보세요. 화장대로 이용할 수 있게끔 선반이나 가구들이 잘 배치되어 있어요. 굉장히 깊죠? 수납 충분해요. 또 이쪽에 보시면 실외기실이 같이 되어 있고요.
비상 통로. 한강이 보이네요. <laughs> 그리고 하나 또 특이한 점이 수납을 좀 많이 하려고 설계를 하셨던 것 같아요. 세탁실을 안방 쪽에 놓으셨어요. 여기서 세탁하고 바로 옆에다 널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시겠더라고요. 세탁실이 이쪽으로 나옴으로써 보통은 주방 옆에 세탁기를 놓는데 그 주방 옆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실게요. 주방 짜잔! 냉장고 자리 2개 있는 거 아시죠? 와우. 보통 25평형은 냉장고 자리도 하나밖에 안 만드는 경우가 흔한데 정말 메트로자이 공간 활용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냉장고 옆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작은 공간까지 놓치지 않았고, 그리고 또 설거지 하시면서 <laughs> 요리하시면서 한강뷰 보시고, 바로 이 부분 팬트리인데요. 보통 주방 옆에 세탁기를 놔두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물건 수납하기가 좀 힘들게 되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완전 팬트리 하나. 이 공간이 있음으로 해서 집안의 잡동사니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편의점을 자기 집으로 갖고 오게끔 이렇게 정리 막 해놓잖아요. 따로 꾸미실 필요가 없어요. 바로 요 자리에다 하시면 되세요. 제가 여태까지 봤던 25평형 중에는 김포에서 본 걸로 메자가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와서 제가 너무너무 놀랐고, 여기 준공 끝나고 오픈할 때 25평형을 제가 그림상으로만 보고 34평, 39평, 45평까지만 보고 25평형을 잘 못 봤어요. 근데 오늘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보게 됐는데 정말 수납 최고. 한 4인 가족 살아도 문제 없을 정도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두 개 건너편에는 욕실이 있고요. 첫 번째 작은 방에는 여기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하셔서 가구를 안 들이도 될 만큼 해놨네요. 작은 방 붙박이장까지 있다 보니까 아, 정말 뭘 갖고 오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laughs> 생각까지 들었어요. 유용하겠죠? 이사 오시는 분들은. 그리고 또 하나, 신발장이에요. 와, 신발 많으신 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기역자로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 자리도 있지만 첫 번째 방에서 바로 보이는 이 수납장도 있어요. 이 정도 수납이면 신발 많다는 분들도 다 수납 가능하시겠죠. 25평 같지 않은 정말 수납 최고의 너무 잘 빠졌어요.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게 잘 해놨어요. 팬트리가 압권이죠. 저한테 꽂으라고 하면 팬트리. 어우, 메자 너무 멋있네요. 실은 이날 제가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하고 며칠 안 지난 때였어요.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엔딩도 인트로도 제대로 못하고, 매자하면 단지 내 공원이나 구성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것까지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워요. 다음에 좀 날씨 좋은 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역까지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김포 북변역까지는 도보 10분이면 도착하고요. 또 반대편으로 도보 8분 정도면 걸포 중앙공원까지 갈 수 있고요. 나진 초등학교는 도보 5분 만에 2단지에서 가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 곧 양 사이드로 북변역이 보이실 겁니다. 다음 주에는 벌써 2022년이 돼요. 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새해에 뵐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행복하세요.